자, 이번엔 공간좌표에서 배워볼 텐데, 자, 평면에 수직으로 만나는 수직선 두 개를 그으면 평면에서의 점의 위치를 좌표로 표시할 수 있었지. 이게 평면 좌표였단 말이야. 이번엔 수직선 세 개를 수직으로 만나게 그으면 그러면 공간에 있는 점의 위치를 좌표로 나타낼 수 있게 될 거야. 이렇게 나타낸 좌표를 공간 좌표라고 하고 그런 공간을 좌표 공간이라고 부르겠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X축, Y축, Z축을 이런 식으로 그리게 돼 있어. 그때 X축, Y축과 어, X축, Y축이 나타내는 평면을 우리는 엑스와이 평면이라고 할 거고, 지금 그림에서는 이렇게 납작한 형태가 되겠지. 그 다음에 Y축과 Z축을 포함한 평면은 와이제트 평면, Z축과 X축을 포함한 평면은 엑스제트 평면이라고 할 거야. 자, 그리고 어떤 점을 기준으로 각 좌표축과 평행한 보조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그때 만나는 점들의 좌표, 여기가 A라면 이 점의 X좌표는 A, 여기가 B라면 Y축과 만난 점이니까 B, 바로 또 Z축과 만난 점이 C니까 Z좌표는 C라고 이렇게 읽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축 위의 점은 바로 이 점 같은 경우는 A, 영, 영이라고 쓸 수 있겠지. 좌표 공간에서의 점의 이동. 자, 어떤 A, B, C라는 점이 있는데 얘를 X축 위로 이렇게 움직여 보면 그러면 그 점은 아까 했다시피 A, 영, 영이겠고 Y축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면 그 점은 영, B, 영이 되겠다. 이번엔 이 점을 X축, 엑스와이 평면으로 올리, 올리면 엑스와이 평면은 Z가 영인 곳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A, B, 영이라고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와이제트 평면을 옮기면 바로 X값이 영이 되겠고, 엑스제트 평면을 옮기면 Y값이 영이 되는 상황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엔 점의 대칭이동. 어떤 점 P를 X축에 대해 대칭이동시켰다 그러면 저 반대편 넘어갈 거란 말이야. 그러면 X값은 그대로 있는데 원래 점이 A, B, C일 때 나머지 점들은 이렇게 부호가 바뀔 거야. 그래서 X축 대칭 이동시켜라 라고 하면 X는 그대로 나머진 부호 반대로. Y축 대칭 이동시켜라. 그럼 Y는 그대로 나머지는 부호 반대로.
Z축 대칭시켜라. 그럼 Z값은 그대로 나머지는 반대로 이렇게 하겠지. 이번엔 어떤 점을 엑스와이 평면에 대해서 대칭시켜라 라고 하면은 X값, Y값은 그대로 Y는 반대로. 그 다음에 와이제트 평면 이동시켜라 라고 하면은 Y값, Z값 그대로 X값 반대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고, 그리고 뭐 원점에 대칭시켜라 그러면 싹 다 바꿔주면 되겠다. 삼백십구 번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의 네 점 O, A, E, G의 좌표를 각각 구하라고 했어. 일단 O는 원점이니까 원점은 영, 영, 영이 되겠고, 점 A는 X축과 만난 점이 이니까 이, 영, 영이 되겠고, 점 E는 와이제트 평면 위에 있잖아. 그래서 Y값 읽어보면 삼이고 Z값 읽어보면 사지. 그리고 평면 위에 있으니까 X값에다가는 영을 대입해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G값을 구하라고 했어. G값은 X축과 만나는 점은 이이고 Y는 삼, Z는 사니까 그래서 이는 이, 삼, 사라고 읽어줄 수 있겠지. 이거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원점에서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Z축 방향으로 사만큼 이동해서 이, 사, 사다 라고 읽을 수도 있는 거야. 자, 요 읽은 방식도 상당히 중요하거든. 자, 밑에 거 읽어보면 점 G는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사만큼, Z축 방향으로 오만큼이니까 삼, 사, 오다라고 읽을 수 있겠지. 삼백이십일 번 좌표 공간의 이, 삼, 일에 대해서 다음 점을 구하라고 했어. 자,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은 X축이라는 건 Y, Z가 다 영인 곳이거든. 그러니까 이, 영, 영이 되겠고, 와이제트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을 구하라고 했으면 와이제트 평면이라는 건 X값이 영인 곳이니까 X에다 영을 대입해주면 되겠고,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구하였으면 Y값은 그대로 쓰고 나머지 두 개는 부호를 반대로 적어줘야겠고, 와이제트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구해라 라고 했으면 제트엑스, Z값, X값 그대로 쓰고 Y는 부호를 바꿔주면 정답이 되겠다.
삼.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우리 좌표 평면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하고 똑같아. 거기에 Z값만 하나 추가해주면 역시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거야. 자, 증명하는 방식은 여기 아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여기는 각각 점을 좌표를 읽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증명하는 거니까, 어, 너네가 좌표를 읽는데 연습을 많이 하면 자연스럽게 증명은 해결될 거야. 그래서 이 내용은 일단 넘어갈게. 삼백이십삼 번 점 P가 있는데 X축에 대칭 이동한 점은 바로 이, 일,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와이제트 평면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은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일, 삼이 되겠지. 자, 그러면 두 점 사이 공식이 이거였으니까 요 점들을 내가 대입하면 이렇게 답이 나오겠다. 삼백이십오 번 좌표 공간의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Y축 위의 점을 C라고 했을 때 점 C의 좌표를 구하라 라고 했어. 자, 일단 Y축 위의 점이라고 했으면 우리는 그 점을 영, A, 영이라 쓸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에이씨 길이랑 비씨 길이 같은 거니까 제곱한 것도 서로 같을 것이고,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썼을 때 루트가 사라진 형태가 될 거고, 양변 제곱해서 정리해보면 이렇게 A 값이 나오겠지. 삼백이십칠 번 좌표 공간에 두 점 A, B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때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 P에 대해서 이렇게 에이피 더하기 비피가 최소가 되는 그러한 값을 구하라고 했어. 자, 요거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비슷한 문제를 풀었었지. 에이비가 있는데 X축 위의 점 P에 대해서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한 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고 그 점에 똑바로 그었단 말이야. 그래서 X축에 대해서 X축 위의 점에 대해서 최소값을 구하라 하면 X축 대칭 있잖아. 그럼 이번엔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 두 점 중에 한 점을 엑스와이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야겠지. 그러면 점 B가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점 B 다시는 엑스와이 평면이니까 나머지는 그대로 쓰고 이 부호만 바꿔줘야겠지. 자, 그러고 나서 이 점하고 아까 A점 이, 삼, 마이너스 사하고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정답이 나오겠다.
삼백이십구 번. 좌표 공간의 두 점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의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과 제트엑스 평면 위로의 정사영을 구하라고 했어. 자, 좌표 평면을 이렇게 그려서 공간 좌표를 그려서 내가 점을 하나 표시해 보면 이 점을 내가 와이제트 평면으로 정사영시키면 무조건 이 점으로 찍혀 있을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 점의 좌표를 A, B, C라고 하면 걔가 와이제트 평면으로 정사영 됐을 때는 영, B, C로 바뀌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게 A면 A 다시는 이렇게 바뀌겠다는 거야. 자, 문제에서 실제로 A가 이거니까 A 다시는 이렇게 되겠고 B가 이거니까 B 다시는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선분 A B 의 길이는 이렇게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정답이 나오겠다. 마찬가지로 와이제트 평면 유래 정사영도 똑같이 해주면 답이 되겠지. 자, 사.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 자, 우리 좌표 평면에서 했던 내분점, 외분점 공식이 공간좌표에서도 그대로 쓰이더라는 거야. 그래서 Z만 추가해서 그냥 사용하면 되는 거야. 중점 공식도 마찬가지고 무중심 공식도 마찬가지야. 자, 증명은 여기 나와 있으니까 어, 너네가 한번 읽어볼 사람 읽어보고 증명이 중요하진 않아. 이제 풀면서 연습하는 것이 중요하지. 자, 문제 먼저 풀어보자. 삼백삼십일 번 두 점 에이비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일 대일로 내분한 점을 P라고 한댔어. 자, 그러면 자, 에이비라는 선분이 있는데 얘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을 구하라 라고 했으면 공식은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가 되겠고, 자, 그럼 일 옆에 뭐가 오고 이 옆에 뭐가 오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지. 점 A는 일, 이, 삼이고 점 B는 사, 오, 육인 상황인데 내가 일 대 했을 때 일에서 건드리지 않는 점이 바로 뭐야? 바로 B지. 그러면 일 옆에 나가는 저 B의 좌표들을 다 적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X, Y, Z 적어주면 나머지는 이제 이 했을 때 안 건드린 부분들이니까 그래서 옆에다가는 일, 이, 삼을 이렇게 적어주면 그러면 정답이 되겠다.
자, 외분점은 이제 일 빼기 이로 해서 구하면 되겠고, 중점은 이 분에서 구하면 되겠고, 자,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네 번째 외분점 그대로 적용하면 다 답이 나와. 삼백삼십삼 번. 두 점을 이은 선분 에이비가 엑스와이 평면에 의해서 M 대 N으로 내분될 때, 그때 서로소인 엠엔 값을 구하라고 했어. 자, 일단 M 대 N 외분점을 구해보면 엑스와이 평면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좌표 평면이 얘를 M 대 N으로 나눈다고 했으니까 근데 내분점 구했을 때 내분점은 바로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이 될 것이고, 그 얘기는 Z값이 영이 돼야겠지. 그래서 내분점 공식 썼을 때 Z좌표가 영이 돼야 되니까 N은 이엠이라는 식이 나오겠고, 그러면 M 대 N을 구하라고 했으면 결국에는 일 대 이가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서로소인 두 자연수니까 우리는 엠엔을 일이랑 이라고만 얘기하면 되겠고, M 대신에 일 대입하고 N 대신에 이를 대입해보면 정답이 되겠다. 삼백삼십오 번. 네 점 에이비씨디를 꼭점으로 하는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 대하여 다음 나머지 한 꼭지점을 구하라고 했어. 다, 다 고등학교 때 했던 거지. 평행사변 이렇게 있으면 에이씨의 중점과 비디의 중점이 서로 일치하게 되겠지. 그래서 에이씨의 중점 M 구하고 그 다음에 비디의 중점 N을 구해서 둘이 서로 같다라고 하면 정답이 나오겠지. 삼백삼십칠 번. 세 점 에이비씨를 꼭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자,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은 삼분의 X좌표 싹 다 더한 거, Y좌표 싹 다 더한 거, Z좌표 다 더한 거, 그것이 결국엔 칠, 팔, 구니까 계산해주면 이렇게 에이비씨 값이 나오겠다. 자, 구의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얘는 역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원의 방정식하고 똑같아. 결국엔 어떤 중심에 대해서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이니까 결국에는 선분 피씨의 길이가 알이다를 만족하는 점들을 찾으면 되겠고, 그러면은 점 P를 x, y, z라 놓고 이렇게 공식 쓰면 바로 요 구의 방정식 공식이 증명이 되는 거지. 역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원의 방정식에서 z 빼기 c만 추가된 형태야.
자, 구의 방정식의 일반형. 이 주어진 식을 전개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비와이 더하기 z제곱 마이너스 이씨제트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r제곱 하면 영이 되겠지? 자, 그거를 엑스와이제트로 정리해주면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겠다. 그래서 어, 구의 방정식은 뭐 여러 형태를 띈다. 이제 뭐 기억하자고. 삼백사십오 번 중심좌표가 일, 마이너스 이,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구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자, 그러면 공식이 요거니까 거기에다가 a, b, c 하고 r 대입해주면 정답이 나오겠다. 삼백사십칠 번 네 점을 지나는 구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어. 자, 구의 방정식 일반형이 다음과 같지? 요식에다가 이 점 네 개 대입해주면 그러면 A, B, C, D가 나오겠다. 자, 이번엔 좌표평면과 구. 좌표평면에 접하는 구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자, 만약 엑스와이 접하면은 엑스와이 평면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을 거니까 그 얘기는 중심의 Z좌표가 바로 반지름 같아지겠다는 거지. 그래서 엑스와이 평면에 접하는 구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겠다. 자, 나머지 것도 똑같이 그림을 보면 알 수 있겠고, 구와 좌표 평면의 교선의 방정식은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 생긴 교선이라는 건 엑스와이 평면은 Z가 영인 거라고 했지. 그래서 내가 이 Z에다가 영을 대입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더하기 씨제곱은 알제곱이 되겠고 씨제곱을 이항하면 이렇게 식이 나오겠다. 자, 그래서 이 식이 의미하는 건 이런 거야. 원, 구가 있으면 평면이 이렇게 있을 때 이 평면에 의해서 이렇게 잘리는 형태가 있겠지. 그게 바로 원의 형태일 거라는 거야. 음, 이걸 나타내는 게 바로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 생기는 뭐 교선의 방정식 이런 이야기야. 삼백사십구 번 중심좌표가 삼, 사, 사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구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어. 자, 일단 엑스와이 평면에 접하려면 바로 요 Z좌표가 반지름이 돼야겠지. 그래서 요 R 대신에 오의 제곱을 대입해주면 정답이 나오겠다.
삼백오십일 번 구가 Z축과 만나는 두 점 에이비라 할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Z축이라는 건 X랑 Y랑 둘 다 영인 상황이지. 그래서 X는 영, Y는 영을 방정식에 대입해보면 이렇게 Z값이 나오고 이렇게 두 개의 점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구에다가 내가 직선을 하나 꽂으면 교점이 이렇게 두 개 생기겠지? 그 이야기야. 자, 이 번 구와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 생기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 자, 엑스와이 평면이라는 건 Z가 영인 상황이지. 그래서 내가 Z에다 영을 대입해보면 그러면 이러한 원의 방정식이 생기고 그 원의 방정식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반지름이 사인 원이어서 결국에는 둘레는 바로 팔 파이가 답이 되겠지. 삼백오십삼 번 점 A에서 구에 그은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어. 자, 점 A에서 구의 접선을 그으면 접점이 있을 건데 중심하고 접점을 연결해 보면 그 둘은 수직이 될 거고 결국에 원의 상식도 똑같거든. 그리고 중심끼리 연결해 보면 직각삼각형이 생기니까 점 C 일, 이, 삼하고 점 A 삼, 사, 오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써보면 이 루트 삼이 나오겠고 반지름은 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써보면 요 길이는 이 루트 이가 나오겠다. 삼백오십오 번 점과 구 사이의 점 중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자, 뭐 이런 점들 중에서 가장 긴 거, 가장 짧은 걸 구하라는 건데 결국엔 중심을 지날 때 그때 만나는 요 끝점이 제일 길고 요점이 제일 짧겠다 이거야. 자, 그럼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하냐? 중심으로부터 A점까지의 요 거리를 구하고 거기서 반지름만큼을 더하면 최대값, 반지름만큼을 빼면 최소값이 되게 돼 있어. 그래서 점 A는 일, 이, 삼이고 점 C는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써보면 오가 나오겠고 그럼 최대값은 오에다가 r을 더한 거 칠, 최소값은 오에서 r을 뺀 거 삼이 답이 되겠다.